안녕하세요. 시사대폭발 TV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여러분은 현대전에서는 장거리 미사일과 유도 무기가 대세인데 옛날처럼 보병이 총을 들고 맞서 싸우는 일이 정말 큰 의미가 있을까? 하고 궁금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그런데 놀랍게도 전쟁의 양상이 어떻게 변하든 결국 병사가 직접 전장을 누비며 적과 싸우고 그 병사들에게 충분한 물자와 탄약을 보급하는 건 여전히 핵심 중의 핵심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통해 어떻게 한국이 세계적인 방산 및 금속 소재 강국으로 우뚝 설 수 있었는지, 그리고 전 세계에서 통용되는 화폐 재료가 어쩌면 Made in Korea일 수도 있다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과거 625전쟁, 즉 한국전쟁이 터졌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시죠. 당시 북한의 기습 남침이 일어나자 미국 등 우방국들도 신속히 지원을 결정했지만 한국군은 보급 물자부터 대포 총기탄약까지 무엇 하나 넉넉한 것이 없었습니다. 특히 보병들은 산악 지형이 많은 한반도에서 하루에도 수십 킬로미터씩 오르내리며 목숨을 걸고 싸워야 했고 탄약이 부족해 발이 묶이는 상황이 수시로 발생했죠. 전선에 탄약을 실어 나르려면 철도가 필수적으로 작동해야 했지만 이미 파괴된 곳이 많아 쉽지 않았습니다. 이때 등장한 것이 바로 지게부대였습니다. 군번도 계급장도 없는 일반인들이 지게에 무거운 탄약과 식량을 짊어지고 목숨을 걸고 전선을 누볐던 것이죠. 이들의 헌신 덕분에 국군이 어떻게든 버틸 수 있었고 휴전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들의 노력이 없었다면 전세가 완전히 북한군에게 기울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3년간의 처절한 전쟁이 끝나고 한국은 이제는 더 이상 남에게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스스로 탄약과 무기를 생산해야 한다는 절박한 상황에 맞닥뜨렸습니다. 전쟁 직후에는 미국 등에서 지원받은 탄약도 금방 소진되고 철도가 파괴되는 등 수송 인프라가 마비되면 답이 없었던 기억이 너무도 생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몇몇 국내 기업들이 앞다투어 방위산업에 뛰어들었는데 그 중에서도 풍산이라는 회사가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풍산금속공업이라는 이름이었는데 지금은 그저 방산기업이 아니라 세계적인 비철금속 전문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실 텐데요. 요즘 전쟁은 미사일, 드론, 유도탄 같은 최첨단 무기로 이루어진다는데 탄약이 정말 그렇게까지 중요할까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전쟁 상황이 그 답을 알려줍니다. 전쟁 초기 러시아군은 하루 5만 6만 발, 우크라이나군은 하루 1만 발 이상을 쏟아붓는 수준이었는데 이 정도로 포탄을 소모하다 보니 몇 개월 후에는 막대한 물량을 대체할 생산 능력이 필요해졌습니다. 특히 155 곡사포 탄약이 전투의 주축으로 쓰이면서 미국이나 유럽, 여러 나라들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겠다고 약속한 것보다 실제로는 훨씬 적은 물량만 공급할 수 있게 되었죠. 그 이유는 바로 탄약 생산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상상해보세요. 하루에 수만 발씩 포탄이 날아다니는데 이걸 매일같이 생산하지 않으면 금방 재고가 바닥나기 마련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세계 1위 군사 강국이라는 미국도 탄약 부족으로 고민을 하게 된 와중에 아주 특별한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북한과 휴전 상태를 이어오면서 우리는 이미 155 포탄의 중요성과 대규모 생산 필요성을 체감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남북 간의 긴장 상황을 대비하며 대규모 포병 전력을 유지하는 과정을 반복했고 그 과정에서 국내 방산업계의 수준도 급격히 상승해온 것이죠. 게다가 매년 실시되는 포사격 훈련을 통해 소모되는 탄약을 충당해야 했기에 우린 탄약만큼은 정말 줄이지 않고 꾸준히 만든다라는 기조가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요즘 세계 각국이 포탄 부족을 겪는 상황에서 한국은 오히려 155 포탄이 남아돌아 수출 실적까지 끌어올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 중심에 있는 기업 중 하나가 바로 풍산입니다. 풍산은 1968년 풍산금속공업으로 출발했고 1973년부터 본격적으로 탄약 생산에 뛰어들어 국산 탄약 제조의 선두주자가 되었습니다. 5.56 소구경탄부터 대형 포탄, 전차 포탄, 심지어 항공탄까지 우리 군에서 사용하는 거의 모든 종류의 탄약을 일괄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고 있죠. 물론 다른 기업들도 포탄을 만들긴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풍산이 거의 독보적인 위상을 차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소구경탄, 그러니까 보병들이 쓰는 소총탄의 경우 풍산이 없으면 국내 수급 자체가 힘들 정도로 중요한 기업입니다. 그런데 탄약 얘기가 나오면 아, 풍산이라는 회사는 방산만 하는 건가 보다 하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풍산은 신동사업을 기반으로 전 세계 시장을 점령해버린 비철금속 분야의 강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동파이프, 동합금이라 부르는 것들, 그리고 그걸 재료로 한 전기전자 반도체, 소재 같은 첨단 산업 부품들까지 생산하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난 규모의 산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의외인 부분은 전 세계 거의 절반의 동전을 만드는 소전 시장에서 풍산이 1위를 달리고 있다는 사실이죠. 소전이란 완성된 동전이 아닌 압인을 하기 전에 금속판이라 보시면 됩니다. 보통 국가중앙은행이 동전을 이렇게 만들겠다라고 도안을 정하면 그 도안을 최종적으로 찍어내기 전 단계인 금속판을 수입해와서 자기 나라에서 마무리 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전 세계 70개 넘는 국가들이 자기네 동전 재료를 풍산에서 수입하고 있다는 겁니다. 매년 40만 톤 이상의 소전을 해외로 수출하는데 이 규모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게다가 1970년 이후 한국조폐공사가 생산한 모든 동전의 재료 역시 풍산에서 공급해 온 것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국의 한 달러 동전, 즉 골든 달러라 불리는 것들에도 풍산이 큰 기여를 했습니다. 미국은 큰 지폐를 폐기하고 훨씬 오래 쓰일 수 있는 동전을 발행하면 국가 예산을 절약할 수 있다고 판단해 한 달러 지폐 대신 한 달러 동전 정책을 추진해왔는데 이 사업에 풍산이 참여해 계속해서 소전을 공급해오고 있는 것이죠. 특히 2005년 말 조지 W. 부시 전 대통령이 대통령 한 달러 주화 발행에 서명하면서 역대 대통령 얼굴을 새긴 동전들을 대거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 원재료 공급 역시 풍산이 맡아왔습니다. 그런데 풍산의 진짜 클라이맥스는 유럽연합 이후의 단일 통화인 유로화 도입 과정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1999년 1월 1일을 기점으로 유로화가 법정 통화가 되면서 기존의 프랑스, 독일, 스페인 등 여러 국가가 제각각 사용하던 화폐가 하나로 통합됐습니다. 이때 수억 명에 달하는 유럽 사람들이 동전을 사용해야 했기에 엄청난 물량의 새 동전이 필요했는데 문제는 유럽인의 니켈 알레르기와 위조 방지, 그리고 아름다운 외관과 내구성 모두를 충족해야 한다는 고난도 조건이 존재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채택된 합금이 노르딕 골드 노딕 골드였습니다. 구리, 아연, 알루미늄, 주석을 섞어 금색에 가까운 외형을 구현하되 내구성을 높이고 위조 방지를 위해 전기전도율 검사까지 통과해야 했죠. 그런데 말이 쉽지 실제로 이 노르딕 골드를 대량으로 찍어낼 수 있는 업체가 거의 없었습니다. 합금 비율을 조금만 잘못 맞춰도 색이 탁해지거나 잘 깨져버리기 일쑤였으니까요. 게다가 찍어내는 틀을 일부러 좁게 만들어서 파손을 줄이려고 하면 생산성이 크게 떨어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풍산은 이 어려움을 극복해냈습니다. 다년간의 금속 소재 연구로 쌓은 노하우와 실험 정신을 발휘해 대량 생산이 가능하면서도 절대 깨지지 않는 노르딕 골드 소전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결국 유럽연합의 여러 국가들이 풍산과 계약을 맺었고 이로써 유럽인들이 사용하는 어마어마한 분량의 유로화 동전 재료를 한국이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스페인, 프랑스, 네덜란드 등 수많은 유럽 국가들은 물론이고 다른 국가들도 한국의 풍산이라면 믿을만하다며 계약을 체결하게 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나라가 한때는 전쟁으로 인해 탄약조차 제대로 구하지 못하던 때가 있었다는 사실이 무색할 만큼 이제는 글로벌 방위산업과 동전 소재 시장에서 한국이라는 이름을 빛내고 있습니다. 풍산 외에도 여러 국내 방산 기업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풍산은 특히 탄약과 신동사업을 모두 꽉 잡고 있는 강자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전쟁 발발 당시 지게부대가 목숨 걸고 날랐던 탄약과 식량이 없었더라면 우리가 얼마나 큰 어려움을 겪었겠습니까? 이제 그 기억과 교훈을 발판 삼아 한국은 탄약과 금속 소재 분야에서 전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국제 정세를 살펴보면 어쩌면 이 분야가 더더욱 중요해질지도 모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미중 갈등, 북한의 위협 등 불안한 지구촌 분쟁 상황에서 탄약과 무기 시스템이 얼마나 필요한지 다시 한번 체감하게 되죠. 누군가는 이제 전쟁이 나면 드론이나 스마트 미사일이 핵심이지 구식포탄은 필요 없지 않나요? 라고 물을 수도 있지만 실제 전장에서 일어나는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로켓과 미사일도 중요하지만 대규모 포격으로 지역을 제압하는 전통적 방식 역시 세계 곳곳에서 여전히 효과를 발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전쟁이라는 것이 예상치 못한 상황이 연속적으로 펼쳐집니다. 철도가 끊기거나 항만이 봉쇄되거나 하늘길이 막힐 수 있죠. 그럴 때 물자를 어떻게 옮길 것인지, 각종 보급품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가 정말 절실해집니다. 그래서 평소에 충분한 탄약을 비축하고 어떤 경우에도 빠르게 생산할 수 있는 나라가 전쟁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는 것이죠. 한국전쟁의 아픈 역사를 경험하며 우리는 이미 그 중요성을 몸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이제 대한민국은 전 세계가 탄약 부족에 시달릴 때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공급 파트너 중 하나가 된 것입니다. 이처럼 방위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풍산은 동시에 우리 일상생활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지갑 속 동전을 살펴보신 적 있나요? 10원, 50원, 100원, 500원짜리 동전까지 모두 풍산의 금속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또 해외여행을 갔을 때 그 나라 동전 중에도 풍산에서 만든 금속판을 써서 만든 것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심지어 유럽 여행을 가서 유로화를 만지게 될 때도 이거 풍산이 만든 노르딕 골드겠지 하고 떠올려 볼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전 세계인이 풍산의 제품을 안 쓰는 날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결국 한국전쟁 당시 이 땅을 지키기 위해 하다못해 지게를 메고 산길을 누비던 사람들의 처절한 경험과 희생이 대한민국 방위산업이 거대한 수출산업으로 뻗어나가는 씨앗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자라나 이제는 세계 최대 동전 소재 기업으로까지 뻗어가고 있으니 역사의 아이러니이자 우리의 자랑스러운 성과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풍산은 더 나은 금속 소재와 더 효율적인 탄약, 더 창의적인 방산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끊임없이 투자하고 있다고 합니다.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대한민국이 이 정도로 무기를 잘 만들고 또 화폐 소재 분야를 거의 독점에 가깝게 공급하고 있다는 사실이 놀라우셨나요? 저 역시 예전에 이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옛날에 우리가 겪은 아픔과 부족함이 이렇게 반전 매력의 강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마치 우리 조상들이 한때 부족했기에 오히려 그것을 뼈저리게 깨닫고 더 치열하게 준비했다고 말해주는 것만 같습니다. 현재 전 세계 곳곳에서 인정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위상, 그리고 방산금속 소재 산업 분야에서 미래가 더욱 밝아 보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분야는 계속 진화할 것입니다. 새로운 무기체계가 개발될수록 그 무기체계에 맞춘 신소재와 부품이 필요해집니다. 그리고 전 세계 경제 통합과 여행, 무역의 발달이 진행될수록 동전은 완전히 사라질 것 같지만 의외로 특정 용도와 상징성 때문에 계속 쓰이기도 합니다. 특히 동전을 없애고 전자결제만 쓰려는 움직임도 있지만 여러 국가가 현금 없는 사회로의 전환을 조심스레 추진 중이기에 동전 자체의 완전한 소멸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풍산 같은 글로벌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의 활약상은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덕분에 대한민국이 어떤 길을 걸어왔고 앞으로 어떤 가능성을 품고 있는지 조금 더 깊이 이해하실 수 있었길 바랍니다. 혹시라도 주변에 한국 방산? 그거 잘 아냐? 라고 묻는 분이 계시면 이제 당당히 답변해 주실 수 있겠죠. 한국은 155 포탄도 남아돌아서 수출하는 나라이고 전 세계 동전 소재 시장도 거의 절반 이상 점유하고 있어. 그 중심에 풍산이라는 기업이 있어. 하고 말이죠. 시사대폭발TV는 앞으로도 우리 대한민국의 기적 같은 이야기들 그리고 세계 속에서 빛나고 있는 우리의 기술과 역량에 대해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 한 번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사대폭발TV였습니다. 끝까지 함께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